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 하우개마을 전원주택 단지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는 신축빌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보실 집은 정말 고향 파주시 하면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현장이고요. 현재는 7차분을 모두 분양을 완료했고 지난주에 8차분 8세대를 추가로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촬영한 세대는 1층은 테라스 타입과 2층부터 4층은 기준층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좀 복층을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는 복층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촬영한 세대는 전용 면적이 21평, 실사용 면적 36평, 알파룸을 포함해서 방이 총 4개, 그리고 전 세대 루프탑 테라스가 제공되고 있는 기준층 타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까지는 도보로 조금 거리가 있어요. 멀지는 않은데 도보로는 조금 이용이 어렵기 때문에 마을버스나 자차로 이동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제2자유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다 보니까 서울 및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단지 바로 앞쪽으로 편의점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중형마트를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는 뭐 대형마트라든가 병원, 영화관, 호수공원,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초중고 학군 등을 자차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운정 신도시 내 생활권을 모두 공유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테라스 세대를 선호하셨던 분들은 전 세대에 공평하게 루프탑 테라스 공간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좀 가격적으로는 가벼우면서 효율성이 있는 그런 집을 찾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5층으로 올라와 봤어요. 그래서 여기 요즘 보기 드물게 옥상 루프탑까지 엘리베이터가 사실 잘 연결이 안 되는데 이 현장은 좀 입주민들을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만족스럽고요. 입구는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1호 라인과 2호 라인 따로 출입구를 쓸 수 있게끔 분리를 해놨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앞쪽으로는 입주민들이 공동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공간이고 지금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여기 위 뒤쪽으로는 총 4세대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각 1층부터 4층까지 한 세대씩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사방이 지금 다 철제 난간으로 뚫려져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저기 옆쪽으로는 운정 신도시 생활권, 그리고 요 옆으로는 또 황룡산 숲세권을 같이 동시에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밤에는 야경도 좋고 또 숲에서 불어오는 이 냄새랑 바람이 굉장히 좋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크기가 꽤 크기 때문에 다양하게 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손님 많이 오셔도 충분히 수용이 가능하고, 여기만의 또 특징이 하나 있어요. 여기가 지금 폴더로 다 이렇게 한쪽으로 열어놨는데 이게 문이 닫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도 좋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입주민들이 공동으로 쓸 수 있는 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조경이 생화는 아니지만 약간 조화로 딱 푸릇푸릇하게 해놔서 느낌이 굉장히 좋고, 중간에 또 조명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콘센트, 이쪽에 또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음악 감상하시면서 차 한잔 하시기, 여유를 즐기시기가 너무 좋고, 반대편은 이렇게 또 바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변두리 어디 카페 온 듯한 그 느낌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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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좀 릴렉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옥상 올라오셔가지고 잠깐 쉬는 시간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옥상을 봤으니까 안에 실내를 한번 보셔야 되잖아요. 바로 내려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아주 널찍하니 잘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뒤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이 상하부로 나눠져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형 선반이 들어가 있고 중간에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장식품을 진열해 놓으시면 좀 은은한 조명 때문에 예쁠 것 같고요. 바닥을 비춰주시면은 신발장 밑으로 띄움시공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실에 위에 보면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그 위쪽으로는 템버보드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우드 느낌으로 해놨는데 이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괄소등 스위치 왼쪽에 있으니까 나가실 때 간편하게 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중문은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철제 프레임의 양개형 여닫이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로 포인트가 들어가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은 정면에는 침실이 있고요. 여기 옆쪽으로 또 수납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간은 뭐 책이나 뭐 이런 걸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좀 개인적으로 수집하시는 예쁜 물건들을 여기다가 장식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서랍이랑 밑에 또 선반으로 수납까지 되어 있으니까 좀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꼭 필요한 물건들 넣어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쪽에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시는 집은 방이 총 3개고 알파룸 공간까지 포함해서 총 4개로 쓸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방인데 여기가 작은 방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좀 자녀분 방으로 하시기에 그래도 부족함이 없어요. 충분히 뭐 책상이나 뭐 장, 뭐 침대 다 들어가는 크기고요. 전체적으로 방 분위기는 보니까 연한 그레이 컬러로 벽지 마감이 되어 있어요. 층고는 좀 그래도 높게 좀 시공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구가 여기 벽 쪽에 조명, 포인트 조명과 메인 조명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약간 전구 모양인데 약간 유니크해요. 그리고 이 방은 통창으로 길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방에만 야외 발코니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난간대도 제법 높게 철제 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위험하지도 않고 폭도 옆으로 넓게 되어 있어서 좀 여가 시간을 보내시기에 아주 충분합니다. 좀 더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 보시면 동선 따라서 다 매입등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 한쪽에 벽면에는 또 포인트 조명이 들어가 있네요. 벽 마감은 다 wainscoting으로 도장 마감이 되어 있고요. 테두리를 좀 금속으로 해가지고 골드로 같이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약간 중문하고 좀 연결되는 느낌이라서 훨씬 더 여기가 분위기가 좋아요. 그리고 복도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을 먼저 보고 욕실을 볼게요. 여기가 두 번째 침실인데 방 사이즈 좋아요.
여기 중간 방인데 이 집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되고 부모님 모시면 부모님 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 분위기는 여기도 약간 연한 그레이 컬러로 벽지 마감이 되어 있는데 한쪽 벽면에는 또 포인트로 그래서 벽지 마감과 액자 몰딩을 해줬어요. 그래서 좀 더 유럽풍 느낌의 인테리어가 돋보이고요. 아까 복도에서 보셨던 벽등하고 좀 동일한 조명이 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여기 이 현장의 특징이죠. 이 현장의 특징은 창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윈도우 시트 공간을 별도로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나무로 마감되어 있지만 여기에 예쁜 매트 같은 거를 방석을 해놓고 꾸미시면은 훨씬 더 좀 안정감 있게 앉으실 수도 있고요. 좀 자녀분 방으로 하신다 그러면 책 읽는 공간으로 연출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여기 뒤쪽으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기역자로 지금 시스템 수납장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구성이 그래도 다양해요. 그래서 사계절 옷을 보관하시기에 충분하고요. 여기 사이드에도 깊지는 않지만 좀 얕게 선반장이 길게 쭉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많은 짐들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 욕실을 보러 갈게요. 자, 메인 욕실은 그냥 보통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폭이 좋습니다. 이렇게 폭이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는 샤워부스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 공간이 넓어요. 좀 넓게 잘 나와 있고 수전들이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되게 독특해요. 그래서 골드로 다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 코너형 선반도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도기 제품들은 다 로얄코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거실에는 일체형 비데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앞쪽으로는 또 매립형으로 지금 여기 선반을 만들어줘서 좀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는 또 조명까지 설치를 해줘서 굉장히 은은합니다. 그리고 수납은 옆으로 길게 와이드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하고 수납장이 일체형이에요. 안에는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수납은 아주 넉넉해 보입니다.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자, 거실을 먼저 볼게요. 자, 거실은 보니까 사이즈가 그냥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한 4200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아파트 한 29평, 30평 그 정도 거실 사이즈 나오고요. 뭐 4인 가족이 머무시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도 알파룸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먼저 설명드리고 좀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위에 천장을 비춰주시면 좀 우물천정 등 라인이 좀 독특하게 들어가 있어요. 좀 테두리가 다 곡선으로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고요.
곡선이, 예.
그쪽으로 해서 이제 간접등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좀 조명이 은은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조명이 되게 독특해요.
프렌치풍 약간, 예.
약간 독특해요. 그래서 저기 아까 중간방에서 보셨던 그 등이랑 좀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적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따뜻한 인테리어 느낌이 듭니다. 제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옆에는 힘펠 전열 교환기예요. 그래서 공기청정기 역할 해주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 뒤쪽으로 창이 조금 독특해요. 침실 공간에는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거실에만 조금 더 자재를 신경을 쓰셨다고 합니다. 거실에는 KCC 시스템 창호가 적용이 돼서 훨씬 단열과 방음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쪽 거실 아트 월로 보면 여기 약간 적벽돌로 마감이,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위에 또 조명이 이렇게 간접 조명 매입 등이 이렇게 아래를 쏴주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 앞쪽으로 안에 좀 들어가 있는데 전동 스크린이 한 100인치 정도 되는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빔이나 이런 걸 따로 좀 사셔가지고 또 가족끼리 영화를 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벽 색깔도 예뻐요. 촌스럽지 않은 빨간 색깔이에요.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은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따뜻하게 해준다기보단 장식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리모컨으로 조절하는 거고요. 수신 단자함 다 있어요. 그래서 벽걸이, 그냥 일반 탁상 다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IoT 패드가 다 기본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 뒤쪽으로 알파룸을 보기 전에 여기가 철제 프레임으로 돼서 이제 유리로 다 개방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소파는 한 3, 4인용이 적당할 것 같아요.
맞아요.
3, 문 때문에 그래서 3, 4인이 적당하고 코너 두시면 뭐 한 6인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이 또 있어야 되니까.
여기 조금 들어와 보실게요. 알파룸은 좀 투명 유리로 좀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다목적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개인 서재나 어린 자녀 있으시면 어린이 놀이방으로 하셔도 되고, 뭐 작업 공간 아니면 다이닝 룸으로 연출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천장에는 동그랗게 우물 천정등을 넣어줬고요. 대신 이렇게 또 고풍스러운 샹들리에 조명을 넣어줬는데 방은 다 이렇게 통일감을 주는 것 같아요. 벽에 포인트 등도 메인 조명하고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들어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벽이 뚫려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안 들어와 있는데 블루투스 스피커, 그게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음악 감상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이 공간에만 루버 셔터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되나 봐요. 그래서 창을 굳이 따로 뭐 커튼 다실 필요 없고 이걸로 이렇게 개방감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창이 옆으로 넓게 되어 있으니까 채광 확보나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주방을 볼 건데 주방이 거실보다 넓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넓어요.
진짜 넓어요. 진짜 잘 나왔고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수납이 아주 위아래로 잘 되어 있습니다. 따로 팬트리 공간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분들은 그래도 수납이 아주 넉넉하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여기 앞에는 이제 멀바우 상판이 들어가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식탁이 낮아요. 그래서 일반 의자 준비하시면 되고 앞쪽에 무릎 다 들어갑니다. 무릎 다 들어가고 요 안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폭이 넓어서 좀 식사하시기 되게 좀 쾌적하고요. 좀 불러서 앉으신다 그러면 한 5분에서 6분 정도는 충분히 식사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식 데워 드실 수 있는 전기레인지 1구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기랑 여기 깔끔한 포켓 USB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식탁 조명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달 같아요. 달 조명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왼쪽 보시면 냉장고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위에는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아래는 양문형이랑 슬림한 김치냉장고 들어가게끔 자리가 다 마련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조금 들어와 보면 여기가 이제 안쪽에 좀 장들이 이쁘더라고요. 좀 열어봤는데 이렇게 안쪽에는 좀 주부님들이 만족하실 만한 시스템 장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칸칸이 되어 있으니까 좀 세워서 물건 보관하실 수 있는 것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 위아래 수납되어 있고 포인트 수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밥솥 같은 거 넣으시면 되고요. 이 옆에 여기는 와인 셀러예요. 그래서 와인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즘에 조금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신축 빌라들이 하나하나씩 또 보이네요.
맞아요. 하나하나씩 보여요.
새로운 옵션들이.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가 보니까 코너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안쪽으로 소형 가전 배치하시면 되고요. 위쪽으로는 스테인리스로 지금 수저통이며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위생적으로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주방 TV도 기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요리하시면서 방문자 오시면 문을 열어드릴 수도 있고 뭐 노래를 들으실 수도 있어요. 개수대는 굉장히 넓고 창이 좀 독특해요.
음,
창이 독특하게 되어 있는데 환기하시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옆으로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채광 확보도 굉장히 잘 돼요. 그리고 여기가 조리 공간이 넓다 보니까 여기서 준비하시면 바로 씻기에도 좋고 조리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SK 매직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 들어가요. 그래서 좀 손님 많이 오시거나 귀찮은 날에는 이걸로 좀 많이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가스 지금 레인지가 독특하게 전기 레인지랑 가스가 이렇게 병합된 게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즘에 또 하나씩 보이기 시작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두 번째 본 거예요, 이게.
네, 두 번째 보는 것 같아요. 저번에 다른 현장에서 봤는데 요즘에 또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좀 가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츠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독특한데요. 이게 후드 겸 렌지예요. 오븐 렌지. 오븐 렌지를 동시에 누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에다 음식물을 올려놓고 위에 올리면 조리가 되는 거예요. 후드가 이 양옆으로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되게 독특해요. 그러니까 <laughs> 가스 후드, 레인지 후드 겸 오븐 렌지 같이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처음 봤어요.
처음 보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보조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위에도 멀바우 상판으로 들어가서 느낌이 아주 좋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어서 여기 세탁 세제나 뭐 여기서 필요한, 주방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같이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위에도 물건 올려놓기 좋고요. 창이 옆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의 천장도 아까 거실에 현관 전실처럼 템바보드 시공이 다 되어 있네요.
똑같이 해놨네요.
조명은 거의 다 <laughs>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공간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짐들을 좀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안쪽에 수도가 지금 앞쪽에도 나와 있지만 여기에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는 딱 여기다 올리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서는 이제 바닥 물청소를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조금 피해 주셔야 될 것 같아. 싱크대니까. 그리고 여기에 길게 장이 마련되어 있잖아요. 팬트리인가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일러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보일러가 이렇게 보이면 지저분한데 이 장을 해주셨다는 게 저는 너무 고맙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또 청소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 넣어놓으시면 훨씬 깔끔하게 쓰실 수 있어요. 다 도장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다 보셨고 안방이 하나 남아 있어요. 안방을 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 안방은 드레스룸과 욕실 같이 되어 있고요. 네, 드레스룸이 지금 여기 왼쪽 편에 보시면 여러분, 드레스룸이 그래도 요번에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전 현장보다는
요번 차수에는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옷이 많지 않으시면 사계절 옷 충분히 넣으실 수 있어요. 서랍부터 해서 액세서리함까지 해서 구성이 다양하게 되어 있으니까 옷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위에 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층고가 높으니까 위에다 계절 좀 보관하시고, 환기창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걸 이렇게 닫아놓고 쓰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으로 닫아서 쓰시면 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방 크기가 또 이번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추가적으로 뭐 침대 놓고 사이드로 뭐 긴 장을 놓으실 수도 있고 하프장 놓으실 수 있고 충분히 공간 나옵니다. 그래서 이 방에도 벽지는 약간 그레이 컬러고 한쪽 벽면에 또 벽지 마감과 액자 몰딩을 해줘서 또 포인트로 인테리어를 해줬고요. 조명은 좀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이 옆으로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정말 채광 확보도 잘 되고 환기하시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자, 부부 욕실은 그래도 지난 차스보다 조금 넓어졌어요.
그냥, 예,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폭도 조금 넓어졌고요. 이렇게 길이도 살짝 길어졌어요. 그래서 괜찮네요. 전체적으로 이제 독이나 좌변기나 로얄코 제품이고요. 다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를 마감을 했는데 이제 수전이나 가구들은 이렇게 골드로 다 포인트 줬어요. 수건 수납은 이제 위아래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수건, 여기에는 뭐 휴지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독특하게 샤워기가 이쪽에 달려 있어요. 그래도 나는 여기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뭐라도, 예.
그래서 여기 중간에 뭐 커튼을 달면은 그냥 이렇게 씻으실 때 되게 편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제 코너형 선반 같은 게 없는데 젠다이 없잖아요. 대신 이제 일체형 바디라서 욕실 용품을 여기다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좋으네요. 그리고 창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어가지고 환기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폰도 설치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고요. 오늘 보신 현장은 정말 고향 파주시 하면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도가 많았던 현장 중에 하나고요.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잘 되어 있고, 그다음에 다양한 기본 옵션, 그리고 고급 자재 마감, 그리고 전세대 야외 루프탑 테라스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가족들 간의 여가 공간이 추가로 필요하셨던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 빨리 전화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딱 8세대밖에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